안녕하세요, 염앵커입니다. 아나운서가 되는 방법, 그것도 일 년 안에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나운서 준비가 시작되는 겁니다. 카메라 테스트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가장 우선시 돼야 되는 건 뉴스죠. 요즘 뭐 엠씨형 아나운서, 뭐 예능 아나운서를 뽑는다고 하더라도 첫 번째 통과 의례는 뉴스예요. 뉴스를 가장 먼저 보고 당락을 좌우하기 때문에 뉴스는 항상 기본이 돼야 되는 겁니다. 저는 매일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뉴스를 전한다고 생각을 하고 읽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지금 학원을 다니고 계시겠죠. 그때 하는 뉴스 한두 꼭지 가지고 연습하시죠. 그거는 그냥 에피타이저예요. 그거를 하루 동안 했다고 해서 뉴스를 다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길게 잡으셔야 돼요. 준비 기간이나 꿈을 이룰 때까지 아무래도 조금 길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지금 일 년 안에 뉴스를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신문을 뉴스 형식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 길게는 네 시간, 어, 정말 나중에는 숙련이 돼서 두 시간 반 동안은 뉴스를 읽게 돼요. 그리고 뭐 스터디를 할 때는 또 스터디 준비하면서 읽고, 어차피 필기나 작문 준비하실 때도 신문 많이 읽으셔야 되잖아요. 한 달만 지나도 입에 붙는 느낌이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너 그게 뉴스야? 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들도 아, 이제 좀 들린다, 이제 좀 뉴스를 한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뉴스를 전한다는 느낌을 가지고 쭉 읽어보세요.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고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정말 뉴스 앵커처럼 뉴스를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카메라 테스트에 대한 시선 처리, 뭐 준비, 발성, 호흡 이런 부분은 제가 순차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엠씨나 내레이션, 시, 라디오 디제이 이런 부분들도 계속해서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은 테스트 할 때 솔직히 메이크업이나 이런 게 부담이 되기 마련이에요. 뭐 혼자 메이크업을 한다거나, 물론 정말 잘하면 좋아요. 그런데 최선을 다해서 한 달이라도 일주일이라도 그 합격의 시점을 당겼으면 좋겠거든요. 어, 그리고 하나라도 통과를 빨리 하셔서 그 다음을 배울 수 있는, 예를 들어 이 차 카메라 테스트를 통과를 했, 해야 삼 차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기회를 하나라도 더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그 시험에 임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옷은 가장 나한테 핏 잘 되고 가장 내가 잘 받는 색깔 찾으셔서 그냥 사시는 게 낫지, 비싼 돈을 들여서 의상 그 맞춤? 아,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맞춤 하지 마세요. 더 촌스러워 보이고요. 그 색감이나 이런 게 음, 지금 티비에 나오는 아나운서분들 맞춰 입나요? 아니잖아요. 제일 예뻐 보이는 그게 원피스든 재킷형이든 상관없어요. 한번 평균을 내보세요. 어, 내가 이 옷을 입었을 때 가장 잘 되더라, 좋은 점수를 받았다면 그것만 입으세요. 왜냐면 이 차나 삼 차에서 그 심사위원이 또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때 이미지나 그걸 기억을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줬던 옷이라면 저는 두 번째든 세 번째든 계속 그 옷을 입고 가서 최상의 나의 모습을 각인시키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 그 최상의 분위기를 만드는 옷을 잘 골라야겠죠.